아, 오랜만이네. 아, 아무튼 오늘은 뭔가 좀 일이 있었어요. 아니, 그 알바 하시는 분들 있잖아. 알바 하시는 분들. 예를 들면은 뭐 편의점 알바나 카페 알바나 뭐 아무튼 till, 그러니까 그 돈을 만지는 사람들, 무슨 뭐 커피를 만들든 뭘 하든 till을 만지게 되잖아요. 그러니까 그 현금통, 현금통. 근데 이걸 이제 나도 이제 카페 알바를 하니까, 심지어 저는 이제 마감 알바를 하니까, 마감 알바를 주로 하니까 이제 마지막에 다들 마감이란 걸 하잖아요. 그러니까 돈을 세잖아. 이게 돈이 오늘 판 거랑 지금 여기 있는 돈이랑 맞는지 이걸 하는데 잘 맞다가 요 근래 들어서 내가 뉴욕 갔다 와서 이제 일을 하니까 돈이 안 맞는 거야, 돈이. 그래, 그 뭐 저번 뭐 그저께 돈 했는데 조금 안 맞고, 어저께는 돈 안 맞고, 오늘 했는데 돈이 안 맞아. 그래서 이제 그 사장이 나한테 이제 뭐라 뭐라 막 하는 거야. 어? 아주. 아니 근데 뭐 한국에서 이제 알바를 해본 사람들은 이제 알겠지만 보통은 이제 shift별로 무슨 뭐 morning, middle, 뭐 마감 이런 식으로 shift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그 shift가 바뀔 때마다 돈을 세잖아. 돈을 세잖아요. 이게 지금 내가 맞는지. 그래서 혹시라도 돈이 부족하면은 누구 어디서 돈이 잘못됐는지 이런 잘잘못을 좀 가리고 이런 걸 하기 위해서 그런 걸 하잖아요. 근데 여기 안 하더라고. 왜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. 그리고 오늘 내가 와서 오늘 문자를 보냈어. 오늘 나도 세고 나랑 같이 일하는 애도 돈을 했는데 돈이 안 맞는다. 근데 나 돈이 어디서 빠져나오는지 모르겠다. 이렇게 카톡을 했어요. 아, 이 카톡을 내가 보여줘야겠다. 이게 지금 그 bill이에요, bill. 지금 cash가 삼십이 불 모자라다. 그래서 너 혹시 돈 빠져, 왜냐면 어제는 좀, 좀 오버를 했거든요. 오버를. 뭐 내가 잘못했던지 아니면은 뭐 진짜로 돈이 뭐 넘쳤던지 아무튼 한 십오 불 정도 오버를 했어. 그래서 너 어제 내가 그 말한 것 때문에 돈 빼가냐? 그래서 물어봤는데 아니래요. 이게 진짜냐고. 너 그 전에 일하던 애한테, 그 앞에 그 morning shift 일하던 애한테 물어봤어? 이렇게 했는데 피곤하대. 어? 어제부터 계속 그래서 설명이 필요한데, 아니 나는 심지어 나는 내가 till을 잡지도 않고 나는 커피만 만들고 마지막에 어? 그 뭐야 closing 할 때 돈만 세는데 설명이 있, 꼭, 있- 꼭 있어야 된대. 넌 꼭 설명을 해야만 될 거다 막 이런 말을 하는데 무, 무슨 설명을 하냐고. 심지어 나는 오늘 내가 돈을 셌는데 돈이 너무 많이 모자라가지고 그 여- 같이 일하는 미호라는 애한테도 그 야 한 번만 세줄 세달라고 어 이상하다고 그래가지고 그걸 뭐 했, 했어. 근데 뭐 이제 근데 괜찮아. 걔도 나랑 똑같이 셌단 말이야. 그래서 진짜 저 돈이 모자란 거야. 그래서 자기는 지금 어? 그 counting 네가 실수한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뭐 거의 매일 뭐 돈이 모자라다. 근데 무슨 거의 매일이야. 지금 나 뉴욕 갔다 오고 한 삼 일 일한 거 그건데 아무튼 근데 설명을 내가 어떻게 하냐고.
다른 사람들 어? 앞에 뭐 모닝 애들이 물어봐도 자기들은 뭐 잘못한 거 없다 이러지. 어? 아니 나는 돈만 세는데 왜 내가 설명, 그러니까 이래서 클로징을 하지 말라는 거야. 그 내가 이제 이렇게 카톡을 했지. 아니야, 이제 할 생각이에요. 저 말이 뭐냐면 이제 그냥 그거지. 어? 이제 매번 우리 shift 박 모닝에서 클로징으로 shift 넘어갈 때마다 사람 그 사람들끼리 돈을 세보자. 어? 그러면은 뭐 돈이 어디서 사라졌는지, 돈이 왜 부족한지 너한테 설명하기가 더 쉬울 거다. 이제 했는데 이게 한국에서는 그냥 기본이잖아요. 그냥 깔려 있는 거잖아. 어? 그냥 당연히 돈을 만지는데, 왜냐면 잘잘못을 가려 내가 말을 잘잘못을 가릴 수 있다라고 말을 안 했다 뿐이지 결국은 그 말이 그 말인 거잖아. 어? 누가 어떤 어떤 놈이 어? 돈 잘못 계산해가지고 돈이 사라졌는지 알 수 있잖아. 이렇게 말을 아, 해야 되는데 아 그래. 아니 왜 그렇게 안 하는 거야? 씨발, 왜 나한테 설명을 자꾸 요구하는 거야? 이래서 마감 알바를 하지 마라. 근데 달리 괜히 이런 말 하는 게 아니에요. 아주 그냥 피곤하단 말이야.